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49번째 요한복음입니다. 핵심을 알아야 일이 풀린다. 요한복음 17장 15절에서 26절 말씀 가지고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성경을 많이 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그 핵심을 정확하게 읽는 것이 중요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성경 많이 읽으면 좋습니다. 그러나 정확하게 아는 것이 또한 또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성경을 많이 안다는 말은 이제는 정말 사랑하라, 하나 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교훈을 알아들었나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었어도 사랑하고 하나 되는 사람이 아니라면 아무것도 깨닫지 못한 사람이랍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안에 기적이 일어나는데 예수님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 중에 기적이 무엇일까요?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고 하나 되는 사람이 된다는 것이래요. 요한복음 17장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 중에 가장 중요하게 그리고 가장 많이 드렸던 기도가 제자들이 하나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사실 하나만이라도 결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능력받기를 위해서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이 큰 일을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절실하게 부르짖지도 않았습니다. 오로지 하나 되게 하옵소서라는 제목으로 간절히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만 생각해 봅니다. 먼저 이 하나 되지 못하는 분열의 배후를 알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이고 분열되는 것은 마귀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영적 분별을 잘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무서운 분열의 소용돌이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뉴스를 보든지 신문을 보든지 그 속에는 계속해서 깨어지는 이야기, 갈라치는 이야기, 대립되고 싸우는 이야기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서운 분열과 대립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 배후와 실체를 알아야 합니다. 사단은 이간하고 분열시키는 존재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하늘에서 쫓겨난 자죠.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를 깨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갈라지게 만들었던 존재입니다. 사탄은 교회와 그리스도인을 무력화시키는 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서로 분열시키는 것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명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교인들이 가정이나 교회에서 서로 찢어져 갈등하고 미워하며 모든 힘을 서로를 공격하게 만드는 것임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이 하나됨을 간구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 미워하고 싸우고 판단하고 사는 정확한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옳고 그른 것만 따지다가 마귀에게 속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 되게 하는 역사는 성령의 역사이고 서로 판단하고 싸우고 분열되는 역사는 마귀의 역사다. 그러나 우리는 이상할 정도로 하나됨의 중요성을 깨닫지 못합니다. 슈바이처 박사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이단 이단 말을 많이 하는데 가장 무서운 이단은 무엇이냐? 사랑이 없는 기독교다. 우리가 이단을 아주 예민하게 싸워야 하고 분별해야 하지만 진짜 이단은 사랑 없이 예수 믿는 것이래요. 하나 되지 못한 상태에서 예수 믿는 것이 진짜 이단이랍니다. 한국교회 성도 열심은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기도의 열심, 봉사의 열심, 한국교회가 자랑할 만한 그런 것이기도 하고 칭찬받아 마땅할 일이죠. 그런데 그렇게 열심을 내면서도 싸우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이고 큰 죄인 것인가를 아직도 제대로 깨닫고 있지 못합니다. 교인들끼리 쉽게 화를 내고 서로 판단하고 싸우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인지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하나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신 이유, 그것은 무서운 영적인 분별을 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항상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라는 표현을 쓰셨죠. 잊지 마셔요. 하나됨의 중요성. 두 번째, 하나됨은 믿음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습니까? 고민이 되는 이유는 하나가 되는 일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다 용서하고 어떻게 다 사랑하고 어떻게 다 하나 되어서 할 수 있을까? 오늘 그 질문에 대한 시원한 해답을 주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되는 일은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에 대한 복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이루신 일입니다. 하나 되게 하신 이가 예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22절, 내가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께서는 하나 되라고 기도하시지 않고 하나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3절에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했습니다. 하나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요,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음을 여러분 주목해야 됩니다. 뭐예요? 이미 하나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결코 용서하고 사랑하고 하나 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다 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것을 지키는 일이라는 것이죠. 지키는 것. 언제 하나가 되었습니까? 십자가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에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가 되려면 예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 되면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인도에 스탠리 존슨 선교사님이 계셨어요. 미국 감리교회 감독으로 선임되셨던 분입니다. 목사로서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직입니다. 그러나 존슨 목사님은 24시간 후에 감독직을 사퇴하고 인도로 복음을 전하러 떠나셨습니다. 그가 평생 동안 붙잡고 살았던 성경 구절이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고린도 후서 1장 20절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언뜻 이해하기 쉽지 않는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의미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을 주셨습니다. 구원과 은혜와 축복과 영생의 약속이지요. 그런데 때때로 이 약속이 이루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현실은 암담하고 숱한 문제와 죄 가운데 상황은 점점 꼬여만 갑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형편이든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아멘 하고 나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나 자신조차도 이제 끝장났다고 말할 때에도 예수는 이제 시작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이 no라고 소리 높였을 때라도 예수님은 yes라고 말씀하십니다. 스탠리 존슨, 이 스탠리 존스 선교사님은 이 말씀을 너무도 놀랍게 경험한 사건이 69살 은퇴하신 이후에 일어났습니다. 뇌출혈로 쓰러졌습니다. 새벽 2시부터 사람들에 의해서 발견된 아침 7시까지 5시간 동안 전신이 마비돼서 꼼짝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죽음이 눈앞에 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시고 자신을 일으키실 것이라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말을 할 수 없었지만 그는 마음으로 아멘 하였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아멘이었기 때문이죠.
그때 자신이 믿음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믿음이 자신을 붙잡고 있음에 감격했답니다. 보스턴 병원에 입원하고 중풍으로 누워 있으면서도 간호원들에게 부탁했답니다. 내가 잠에서 깰 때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말하니 일어나라. 그렇게 나에게 명해 주시오. 명령을 내려달라고, 선포 기도를 해달라고 했답니다. 사실 그는 그렇게 듣고 일어났습니다. 그때 깨닫게 된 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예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것이었답니다. 그 후 다시 인도로 가서 89세까지 사역하다가 인도에 묻혔습니다. 우리도 이런 믿음을 소유하셔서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